얼마큼 있어야지.
Hi, 안녕하세요. 이승재 TV입니다. 오늘은 주사위 신을 할 겁니다. <laughs> 자, 옆에 있는 누구게요? 옆에 있는 누구게요?
메롱.
<laughs> 끝나고 댓글에 달아둬주죠.
<laughs>
소망이 게임을 시작해보죠. 빨리 와!
나도 해야지.
이벤트. 온. 개인전. 아니.
친구.
잠깐. 친구 초대.
랜덤 상대.
어서와. 보고 싶었다고.
아, 우리 친구 안 됐어. 우리 친구 해야 해. 친구 검색. 너 이름 뭐야?
나 박수빈. 아니, 어디, 이렇게 하려면 이봉아로 해야 된다. 너 벌써 했는데?
아,
이봉아. 네.
뭐야? 좀 이따 끝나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시 돌아왔습니다요. 다시 돌아왔습니다요. 자, 이제 게임을 시작해보죠. 내가 초대할게. 이벤트. 팀전. 친구 초대!
안 돼.
잠깐, 잠깐! 멈춰! 멈춰! 눌리지 마! 초대!
이벤트 할까요?
아니, 내가 왜.
이벤트 할까요? 이벤트 할까요? 뭐 할까요?
됐네.
4, 3, 2, 1.
자, 이제, let's go!
오, 그림이 달리네.
당연한 거 아니야?
소리 끌게.
왜 꺼? 소리 꺼도 돼? 아, 나 왜 3이냐?
나 몇이야? 아, 3위. 너 1위야.
나이스! 어디서 천재에게 까불어?
세 번째 차례.
네가 천재니?
블루팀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.
야! 나이스 1위! 야, 빨리 가라.
맞다.
야, 그거 먼저 사용하면 어떡해!
쉬워요. 정말 먼저. 12, 12, 12.
12, 더블.
너를 좋아하고 있네.
Yes.
한 번 더 던져라. 야, 2 나오기만 해봐라.
한번 짜. 3위.
넌 3이야, 너. 어, 진짜 3이네, 너.
와우.
저 뚱돼지가? 어? 어? 아, 이거 좋은데! 축복의 주사위.
아, 이 못생긴 호박 같은이라고.
아, 좋다, 좋다. 내 턴이다.
야, 너 2야.
내 턴이다. 야, 이거 쓴다? 아니. 트리플 쓸까? 아니. 승리 파티? 아니, 이거 좀 이따 써야지.
야, 그러면 아이 쓰지 마. 그냥 던져.
나는 트리플을 쓸 거다! 과연? 오, 나이스! 행운로드!
주세요.
과연?
야, 도시정부, 도시정부.
아, 나 도시정부, 도시정부, 나이스!
와, 나이스다.
아,
안녕, 친구.
나이스. 내 클래스 보소.
야, 너 왜 이렇게 잘 던지냐?
어? 어? 인수된다! 망했다.
나야?
어?
나야?
아니? 그러면?
너?
아직 너야. 아니야. 어? 아, 좋은 건데!
아!
안 돼! 방금 송아지. 야, 저거 뺏어야 해. 저거 어?
어떤 거 쓸까? 어떤 거?
출전 스킬 차원이동.
차원이동. 사용.
과연?
야, 어떡해.
3, 2, 2, 2를 뽑아.
난 이거 할 줄 모르는데.
자, 과연? 과연? 어디로?
오!
완전 좋아. 행운로드 나이스. 도시정부. 어?
1.
어, 복권! 오케이, 나이스. 1억. 어, 나이스. 2위. 아, 잠깐만.
너 3이야? 내가 너를 따라가자.
신의 판결. 어? 뭐야?
아, 이 못생긴.
8. 안 돼! 인수하지 마! 나이스.
도시정보.
나 돈 쓴다. 나 스타의 애작품. 돈을 받았다.
가자, 가자.
6! 아! 나이스 더블. 더블은 좋아, 더블. 오, 다행이다, 얘. 나이스. 여기 정복한다, 얘.
일장 꼭 이거야 돼.
아, 이거 하는데? 야, 너 낡은 복권 있냐?
나 이건 복권 있어.
야, 그거 써서 돈 많이 벌어, 그거.
어째서?
아.
난 6. 내가 뭐.
아니, 낡은 복권 지금 쓰지 마.
아꼈어.
어?
1. 인수한테!
<gasps> 잠깐만. 왜? 왜 돈 뺏어가? 왜 돈 뺏어가?
이 바보!
어, 나이스!
왜요?
고단이요.
진짜? 진짜? 진짜?
과연?
진짜?
어? 아. 아, 진짜.
아, 짜증.
탈출했네. 3 나와라.
이 바보 같은.
오, 살았다. 아, 나 인수해야 해, 이거. 인수!
아.
야, 돈 없다, 얘.
진짜, 진짜, 진짜? 헐! 나보다 적어.
오.
내가 도와줄게. 내가 있잖아.
어? 사 나와라. 사 나와. 어. 아. 나 꼴등 아니겠지? 아, 나 꼴등이야.
너 꼴등이야.
나 얼마야?
싱글.
나 이것 때문에 안 보여.
너 3억 1346만.
이게 뭐야? 야, 뭐야?
낡은 묶어 쓸까요?
아니, 지금 쓰지 마. 나 생일 파티 있고 뽑기권 있어. 1.
지금 촬영 찍는 거야?
야, 너 세 개 다 있냐, 얘. 나이스.
야, 너 지금 방수 찍는 거지?
나 망친 거야. 아, 나.
방수 찍는데 맞췄어?
아, 돈 줘, 돈. 돈, 돈. 야, 돈 얻었다, 얘.
방수 찍는데 망치면 어떡하노?
나 문제 말도 안 했다, 얘. 나 생일 파티! 돈을 내놔라. 돈을. 나이스! 나 1위야. 나 1위야. 낡은 복권 써라, 지금.
3억
어? 어?
6,868.
위험한 거래.
너 왜 자꾸 도시 정복이니?
뭐지? 뭐야? 뭐야? 야. 어?
엄마 가.
저주.
방수 찍고 있어.
방송 찍는 중.
어떤 거 할까요?
어! 아이.
낡은 복권?
낡은 복권 써. 낡은 복권. 오, 나이스. 1위. 아!
안 돼!
아니야, 대출 받, 대출. 대출해.
아, 0이야, 저.
너무 다행이다. 어, 원드런? 뭐야? 뭐야? 너 원드런 있어? 어, 얘 원드런 있네?
나 저주 써볼까? 저주? 야, 돈 내놔라.
야, 근데 원드럼이 뭐냐?
야, 나 추천 스킨 있다. 저주. 저주 사요.
사용할 대상을
1등. 7억. 너한테 저주를 내리겠다. 저주 성공. 저주. 근데 저주는 무슨 거야? 이거 언제 끝나냐, 이거?
나 원드럼 할까?
아니야, 지금 쓰지 마.
오케이.
오, 다행이다.
어떻게 할까요?
오케이, 나이스.
아, 돈.
어쩔 수 없어. 우리 땅을 지킬 수밖에 없어.
아, 내 돈.
펀치! 아. 이씨, 펀치 아니야?
아, 봐줘야지. 내가 너무 냈는데.
역시 나이스 고난로드.
넌 이제 벌을 받는 거야.
오, 나이스 토네이도.
와, 짱이다.
아하하하하하. 내 턴이네. 따서. 어? 나 미니게임이야.
생각한 동전을 맞춰라. 어떡하지?
야, 내가 할게, 내가. 너희들 죽었어, 너희들. 아. 야, 나이스!
미스!
나이스!
나도.
오, 나이스. 나 클라스 와.
짱이네. 근데 난 써야지.
내가 해서 돈 줬잖아. 어, 미니게임!
진짜?
과연? 야, 우리 맞춰야 해, 우리 맞춰야 해.
어떤 거?
달달달달달. 어? 아! 안 돼, 우리가 왜 돈을 줘야지?
원드를 할까요?
원드런! 잠깐만, 잠깐만. 원드런 써! Let's go! 원드런! 달리고 완전 빠르다.
뭐야?
해!
어떤 거?
해! 네 차례야.
와.
10 더블. 어?
어?
고난로드. 괜찮아.
3.
아! 토네이도. 안 돼.
이 아저씨는 좋아.
어.
나 파산이야!
나 내가 하는 거 봐라. 내가 이기고 버리겠어. 돈 내놔, 돈. 돈 내놔라, 얘야.
나가게 할까요?
안 돼. 내가 하는 거 잘 봐. 아. 나 어떡하냐. 에휴. 이건 어차피 질 거니까 게임 포기할래. 연운 잡았다? <gasps> 나 어떡해.
왜?
나 어떡해.
야, 나 13원 3, 3초 675.
야, 나 15.
우편이 왔어요.
오, 나이스! 감사합니다요. 야, 나 돈 없다, 이.
난 있어?
돈 1억밖에 없. 1억, 10억밖에 없잖아. 야, 우리 한 판 더 하자.
캐릭터 바꿀래.
빨리. 됐어, 빨리.
나 이거
어, 빨리, 빨리, 빨리.
변경하기.
응. 자, 내가 간다. 벤트! 우리 개인전 하자. 또, 또, 또. 아, 뭐야.
나도 개인전 콜?
아, 뭐야. 아, 뭐야. 에이, 진짜 우리 팀전밖에 못하겠는데. 친구 초대! 저 또 시정도.
야, 뭔데?
아니야, 내가 초대해줄 거야.
어서 와. 보고 싶었다고.
내 이거 끝까지는 못하겠네. 이거 끝까지는 못하겠네.
너 지금 방송 찍는 거지?
어, 나 지금 방송 찍고 있잖아. 내 결과는 댓글에 달아주자.
구독!
플레이 순서 결정. 두 번째 차례.
야, 아니야, 넌 누구야?
돈 내놔, 돈 줘.
돈 내놔. 오, 나 좋은데? 내 스타일이야.
여러분, 여러분! 결과는 댓글에 달아주죠. 이만 뿅.